송미루님, 예전에 참나 이해가 안 갔을 때 무인님이 긴장 풀고 하라고 해서 했더니 바로 느껴져서 신기했습니다. 네, 오히려 긴장이. 그러니까 그 마하무드라 이렇게 족첸 수행에서도 무수 닦으려고 하지 마라. 그러니까 뭔가를 해야지 하는 게 현상적인 공부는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. 긴장하고 이렇게 바짝 정신을 세워가지고 그러지만은 이 참나에 대한 절대에 대한 공부는 오히려 내려놓을수록 그냥 닦아야지 이런 마음도 그냥 이렇게 뭔가 집중해야지 몰입해야지 꺼리를 주세요 뭔가. 그러니까 이제 그 염불도 나오는 거죠. 나무아미타불 아니면 한 점에 집중해라 뭐 이런 예전에 네, 막 이런 게 나오는 게 다 그런 이유죠. 예. 뭔가 인간적인 공부 평소에 하던 거하고 너무 안 맞으니까 힘을 빼라는 걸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. 힘을 빼라. 딱지 무수 닦으려고 하지 마라. 그러면 도달한다. 이런 얘기들이 막 안 와닿는데 한 번이라도 체험 있으시면은 아 이래서 그런 말을 했구나. 처음에는 좀 어렵죠. 무슨 말인지 잘 맨날 평생을 이렇게 뭔가 머리에 집어넣어야 되고 막 그 암기해야 되고 이렇게 <laughs> 어떤 일을 하더라도 노력해야 되고 막 애써야 되고 용을 쓰고 힘을 쓰고 해야 되는데 갑자기 닦지 말라니 그게 무슨 말이지? 그리고 그렇게 안 하면 어떤 상태에 도달하는 건가 이런 걸 잘 모르겠으니까. 그러니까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잖아요. 텅 비고 고요함이 느껴지고 의식이 또랑또랑하게 느껴지면은 거기서 한 생각 안 일어나면은 바로 그 자리입니다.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어떤 자리인지 사람이 처음 오신 분들은, 오래 하신 분들은 뭔 말인지 알겠지만은 처음 하신 분들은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계속 그 감이 안 오거든요. 아까 힘 빼라 뭐 그런 얘기들도 다 도움되는 얘기들이죠. 예. 무님이 좋은 말씀 하셨네요. 예, 긴장 풀고.